자, 신명기는 구약 성경에 있습니다. 신명기 6장이고요. 신명기 6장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찾아봅시다. 신명기 6장 4절. 여러분이 아주 잘 알고 많이 들었던 말씀일 거예요. 신명기 6장 4절. 한번 성경책을 다 찾아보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명기 6장 4절 말씀을 다 찾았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아멘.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는 항상 자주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6장 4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라는 그 부분의 말씀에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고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한번 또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존재에 대해서 배웠을까요?
하나님, 하나님.
응? 네, 하나님. 자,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1차적으로 한번 배웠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배운 1차적으로 배운 하나님은 어떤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특별한.
자, 영인데 영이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냥 영이 아니라 다른 존재들과는 또 다른 특별한 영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을 배웠어요. 근데 이 하나님의 특별한 영이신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그리고 영원하시고 그리고 불변하신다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방법과 지식은 어디에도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과 지식이 어디 있냐? 어떻게 알 수 있냐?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그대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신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함께 나눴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어떤 내 개인적인 의견이나 개인적인 상황이나 개인적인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기준 삼지 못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 수 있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또 같이 추가로 계속 배워보려고 해요. 오늘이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두 번째 시간인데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서 시작을 하려고 해요. 자, 여러분은 자, 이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전지전능.
어?
전지전.
전지전능이라는 이미지가 떠올라요? 너무 고품격이에요. 뭐 신 하면 힘센 신 누가 있어요?
힘
그 이미지를 생각해봐요.
아테네. 포세이돈이랑.
포세이돈, 포세이돈. 그렇죠. 포세이돈의 신이죠. 포세이돈 바다의 신. 또 뭐가 있어요? 아니 멀리 가지 말고 우리 어벤져스만 봐도 다 신들이에요. 그 토르, 무슨 어떤 신이에요?
전지.
그 무슨 나라의 한 나라의 신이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또 누가 있어요? 신. 뭐 헐크도 신인가요? 헐크는 그냥 캐릭터 아닌가요? 좀 옛날 옛적으로 돌아가 보면 신에 대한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도 있어요. 약간 여러분, 우리는 사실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친근하지는 않은 이미지지만 도깨비 같은 이미지. 도깨비도 신이에요. 신. 도깨비 신. 그러니까 도깨비가 이제 나타나는 신. 또 뭐가 있을까요? 요술 램프 지니 같은 빌면 나타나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신. 여러분이 아는 신이 몇 개예요? 여러분이 생각을 해봤을 때 많죠? 많죠. 근데 이 신, 그러면 우리가 이 신이라고 하는 이 존재가, 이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영어로 표현을 하면은 갓이라고 하는 표현이 우리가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신이라는 존재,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말하고 여러분이 말했던 그런 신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어떠한 확실한 차별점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확실하게 알아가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한 분 외에, 자, 여러분의 질문이에요. 이 하나님 한 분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실까요?
음.
자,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하나님 한 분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실까요? 자, 계신다. 손 들어보세요. 안 계신다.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든 친구는 뭐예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 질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의 제목이 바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건데, <clears throat> 살아계시고 참되시고 유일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너무 뻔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고 다 아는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를 우리는 배워야 하고 왜 이런 이야기를 우리는 가르쳐야 할까? 왜 그러냐면 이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 봤을 때 인류에게는 신들이 참 많아요. 어떤 범신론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세계에서는 칠판도 신이 될 수가 있고 이 보드마카도 신이 될 수가 있고 여러분이 앉아있는 의자도 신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조금 우리가 가까이 있는 사물들을 신으로 모시기는 좀 그러니까 조금 더 범신론적으로 조금 더 넓게 생각을 해보면 되게 오래된 나무 혹은 오래된 돌 혹은 오래된 지역의 어떠한 고유 문물 같은 것들이 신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부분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하나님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질문과 논쟁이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어져 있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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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장하고 있는 질문이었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계속 인간들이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을 할까요? 왜 그러냐면 인간에게는 바로 신에 대한 의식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알아차린다, 못 알아차린다 이런 개념을 떠나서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신이라는 존재가 있을 거라는 그런 의식을 우리는 마음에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주로 신을 언제 찾아요? 그냥 심심할 때 심심풀이 땅콩으로 찾아요? 그렇지 않죠. 보통 우리가 살다 보면 신을 언제 찾냐면 내가 힘들 때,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그냥 일단 부르죠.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뭐 석가모니님 나를 도와주세요. 뭐 알라신님 나를 도와주세요. 뭐 이런 이야기도 있죠. 뭐 이런 역사적으로 뭐 이런 만화책이나 여러 그림책이나 여러 가지를 보면 꼭 위험에 처했을 때 하나님, 알라신, 뭐 마리아님, 뭐 석가모니님 나를 도와주세요. 아무튼 일단 다 부르고 보는, 그러니까 사람한테는 결국 어려움에 빠졌거나 위기에 처했을 때 신에 대한 의식과 신에 대한 인식이 작용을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꼭 이러한 극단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인간의 마음에는 신이 존재한다라는 그런 의식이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이 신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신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신을 찾아. 근데 신을 찾지 못하는 인간에게 돌아오는 대답이 뭐냐면 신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대답이 돌아와요. 자, 인간이 우리가 방금 전에도 이야기를 했다시피 인간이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다 알 수 없어요. 인간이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스스로 찾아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인간이 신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 올바른 길로 하나님이라는 존재, 신이라는 존재를 찾아가지 못하는 인간이 막 이렇게 도전을 해보고 시도를 계속 해보는 거예요. 시도를 계속 해보다가 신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한 것을 찾아가는 오류를 반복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21세기에는 어떤 의식이, 어떤 인식이 자리를 잡고 있냐면 이 신이라는 존재가 나도 무한할 수 있고 영원할 수 있고 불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여러분 역사적으로 무한할 수 있고 영원할 수 있고 불변할 수 있을 거라는 시도를 한 가장 유명한 인물이 누구예요? 중국의 진시황. 맞아요. 진시황이라고 하는 그 무슨 나라예요? 어디 나라? 진나라의 진시황. 진나라의 진시황이라는 황제는 내가 무한할 수 있을 것 같고 영원할 수 있을 것 같고 불변할 수 있을 거라는 그 시도를 위해서 불로초를 찾아서 떠나는 그런 사신들을 보내기도 했죠. 그런데 진짜 빨리 죽었어요. 진짜 일찍 죽었어요. 굉장히 허무하게. 인간이 결국에는 올바른 신에 대한 의식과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결국 나라는 존재도 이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잘못된 오류로 자리를 잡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오늘 확실하게 알아가야 할 부분이 뭐냐면 살아계시고 참되시고 유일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이 정답, 이 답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해요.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까요? 살아있다의 반대말이 뭐예요? 죽었다. 참되다의 반대말은 뭐예요? 거짓되다. 유일하다라는 말 반대는 뭐예요? 그냥 어디나 널려 있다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반대로 죽었고 거짓되고 어디에나 널려 있는 존재는 많다라는 거예요. 네. 역설적으로 풀어봐요. 여러분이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살아계시고 참되시고 유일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반대로 돌렸을 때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는 다 죽어있고 거짓되고 어디에나 널려있는 존재라고 가짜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아니 그런데 요즘 같은 이런 최첨단 시대에 아무 근거도 없이 아무런 이런 논리적인 지식 없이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을까요? 그냥 단순히 그냥 믿으면 되나요? 그냥 일단 믿어요? 일단 말하지 말고 믿어요? 과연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교리를 믿어요. 왜 우리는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교리를 믿냐면 무엇을 근거로 우리가 믿을까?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다 배웠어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배웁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성경에서 알라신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성경에서 석가모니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성경에서 그 외에 다른 수많은 신들을 이야기하지 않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존재는 하나님 한 분, 하나님 한 분에 대해서 유일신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이 성경 구절이 성경에서 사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 정말 많이 등장을 해요. 정말 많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성경 구절을 써드릴 테니까 이따 선생님들이랑 같이 찾아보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열왕기상 8장 60절, 그리고 두 번째로 고린도전서 8장 4절에서 6절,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사야 44장 6절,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자 예레미야 10장 10절 말씀. 정말 많지만 네 가지 정도만 추려봤어요. 이 네 가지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따가 선생님들이랑 같이 한번 찾아보면서 읽어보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냐면 하나님이 한 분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다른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한 분, 유일한 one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러한 성경에 대한 지식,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 자꾸만 한계에 부딪힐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지식은 유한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알고자 하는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무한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을 기울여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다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오늘 우리가 신명기 6장 우리가 4절부터 9절까지인데 사실 4절밖에 안 읽었잖아요. 4절부터 6장 4절부터 9절 말씀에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바가 뭐냐면 이걸 가르치고 있어요. 묵상을 가르치고 있어요. 자, 저는 오늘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 읽지 않은 말씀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집에 앉았을 때, 길을 갈 때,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 이 말씀을 항상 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단순히 말씀을 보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머리에서, 우리의 생각에서 항상 말씀을 항상 묵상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 손목, 우리의 손목에 기록을 하고 우리의 미간이 어딘 줄 알아요? 눈썹과 눈썹 사이에 붙여 표로 삼으라고 이야기까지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스라엘의 구약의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키고 살고 있어요. 여러분 집에, 여러분 자리에 말씀 이렇게 막 붙어 있고 막 이러죠? 안 붙어 있죠? 아, 제가 미안해요. 이게 나는 할 수 있다. 막 나는 서울대 갈 수 있다. 고려대 갈 수 있다. 연세대 갈 수 있다. 이런 거 붙여놓잖아요, 보통. 예, 여러분 아직 근데 그 정도는 아니니까. 사람들이 꿈을 정하면 막 붙여놓잖아요. 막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야, 지금 공부 안 하면 언제 죽어서 공부할래? 막 이러고 막 글자 다 붙여놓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필요한데 이 묵상이라는 단어가 여러분들에게 좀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쉽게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끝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말해봅시다. 들은 말씀이 언제 사라져요? 솔직하게. 많이 안 가죠? 얼마나 가요? 자, 이렇게, 자, 나 눈 감으라고 안 할게요. 자, 눈 감으라고 안 할게요. 자, 우리가 <laughs> 말씀을 들었는데 그 들은 말씀을 이 묵상이라고 하는 말씀이 계속 말씀을 되뇌이는 거예요. 아, 오늘 이 말씀을 들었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런 말씀을 난 들었다. 근데 이게 없으면 우리가 그렇게 해도 우리는 말씀이 금방 잊혀져 버려요. 솔직히 자, 주기도문 아멘 하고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하고 문 열고 나가잖아요. 그럼 까먹어요. 그쵸? 아닌가요? 그렇지 않나요? 다들 기억력이 좋나 보네요. 우리가 그렇기 위해서 이 묵상이라는 게 언제 필요하냐면 우리의 일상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이 예배에 필요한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을 묵상이라는 것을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하면 소 항상 이렇게 접근을 해요. 소 알죠? 소 맛있잖아요. 소고기. 그냥 먹는 것만 생각하지 말고 소의 그 안에 소의 내부를 이렇게 해부를 해보면 소가 음식물을 먹으면 몇 번씩 씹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화기관이 있잖아요. 이거를 씹어서 이걸 이렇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내보내는. 근데 소는 그거를 소가 이야기하는 거, 소는 계속 한 번 먹으면 계속 계속 씹고 있잖아. 본 적 없어요? 소를 먹어만 봤지 소를 본 적은 없나 여러분들은? 아, 그래요? 소를 한번 보러 고창을 한번 가야겠구만. 소를 보려면 소는 진짜 뭐 저렇게 많이 씹냐 할 정도로 계속 씹어. 그러니까 이게 씹고 넘겼다가 다시 씹고, 이게 되새김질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우리식 언어로 표현하면 곱씹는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곱씹는다. 자, 곱씹는다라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냐면 말이나 생각 따위를 곰곰이 되풀이하다라는 거예요. 곰곰이 되풀이하다. 자, 바둑을 두면, 저도 바둑을 둘 줄 몰라요. 근데 바둑을 두는 TV를 보고 바둑을 두는 만화를 보면 바둑을 두고 이기든 지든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반드시 복기를 하는 걸 해요. 내가 이렇게 뒀고 저렇게 둬서 이겼구나. 여기서는 위험했구나. 이래서 졌구나. 다음에는 이렇게 두지 말아야겠구나. 반드시 복기를 하는 걸 해요. 우리가 아니 바둑도 그 돌멩이 하나 가지고 턱턱 두는 그 바둑도 복기라는 걸 그렇게 실제로 바둑을 두는 시간보다 복기를 하는 시간이 더 긴 분들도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복기를 안 하고 우리 일상과 우리의 예배에서 묵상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혼이 지금은 이렇게 깨끗한 동그라미의 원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영적인 생명의 말씀이 공급되어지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갉아먹히게 되는 거예요. 빵꾸 나요, 자꾸. 빵꾸는 사투리인데 자꾸 구멍이 나요. 우리의 영혼이 자꾸 황폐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영혼이 황폐해지는 거는 내가 잘 인지하지 못해요. 말씀을 곱씹고 또 곱씹어서 그 말씀의 영양분을 내가 쪽쪽쪽 빨아들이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황폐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영혼이 황폐해지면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만약 여러분들이 초등학생이라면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 신명기 6장 4절 읽은 거 다 암송하세요. 암송해서 다음 주에 다시 다 암송 대회 할 거예요. 이렇게 하겠는데 솔직히 청소년들한테 암송을 시키자니 여러분들 수준이 너무 높아.
여러분 수준이 너무 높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암송을 하라고 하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한 절 한 절 기억하고 선생님들과 말씀을 나눌 때 정리하며 한 줄씩 기록을 해보세요. 저 솔직히 남자애들이 어떻게 포럼할지 너무 뻔히 잘 알아요. 왜냐하면 제가 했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포럼할래요? 선생님이랑 말씀 나누고 기억나는 거 뭐 있어? 하면은 살아계시고 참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잘 믿겠습니다. 뭐 뻔한 포럼이에요. 남자들의 포럼. 저도 그랬어요. 괜찮아요. 여자들은 포럼 좀 더 추가되겠지. 뭐 미사 유고가 추가되겠지. 난 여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그런 틀에 박혀있는 형식적인 포럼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의 생각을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실천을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이거 찾아보세요. 찾아보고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 더 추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 읽어보면서 무슨 말인지 한번 잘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선생님들하고 한번 대화를 나눠봐요. 뭐 내용 굳이 기억 안 해도 돼요. 이 말씀을 듣고 이 성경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까이 하고 그 성경 말씀을 계속 곱씹는 그런 훈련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한 주간 이번 조금 춥대요. 좀 추우니까 밖에 싸돌아다니지 말고 집에 안에서 콕 박혀가지고 성경 말씀 한번 읽으면서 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게 무슨 말씀일까? 왜 이런 말을 했을까? 한번 생각을 잘 해보세요. 그리고 한번 잘 곱씹어 보세요. 여러분들의 영혼에 엄청난 큰 보충제가 될 거예요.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곱씹는 묵상의 시간이 우리의 마음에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